충만은 무엇인가? 이제 이 개념이 참 중요한데, 저는 CCC에 있었으니까 이 문제 아주 확실하게 해주죠. 그래서 참 중요합니다. 우리 같이 읽읍시다. 첫 번째 시작.
그리스도로 충만한 것을 말한다.
네, 성령 충만, 그리스도 충만. 주님이 내 안에 사시고 성령이 내 안에 사시고 동일해요. 두 번째 시작. 말씀으로 지배받는 삶을 이거는 말씀을 많이 안다는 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말한다.
말씀을 사람들이 많이 알지만 지배는 받지 않아요. 그래서 말씀의 지배를 받는다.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말하는 거죠. 그래서 그리스도 충만, 성령 충만, 말씀 충만, 말씀의 지배와 인도와 순종하는 삶이죠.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발걸음 하나하나, 내 길의 빛이니다. 내 갈 길 하나하나 말씀으로 지배받는 삶이죠. 제가 대학을 졸업하고 대학원을 진학해서 교수를 하면서 학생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싶은 소원이 한 가지 있었고, 신학대학원을 가서 이제 공부하고 사역자가 되는 길이 있고, 아니면 바로 내가 성령을 의지하고 사역자가 되는 길이 있고, 그래서 저는 신학교를 가지 않았습니다. 성령을 의지하고 말씀에 순종해서, 제가 아무것도 잘 아는 것이 부족하지만 대학을 졸업하자마자 복음을 전하는 일을 하게 됐습니다. 하나님은 성령으로 사는 사람을 쓰시지 공부를 하고 학자가 되고 학위를 가져야 되는 건 아니고 직분을 받아야 되는 게 아니에요. 성령으로. 무디는 초등학교 5년밖에 공부 못했지만 성령의 지배를 받았을 때 18세기, 19세기에 완전히 유럽과 미국을 뒤엎는 영의 부흥을 가져오지 않았습니까? 젊은이들을 깨우는 일을 했는데 말씀으로 지배받고 성령으로 지배받고 그리스도로 지배받는 삶이 성령 충만이에요. 그리고 세 번째 가치를 그래서 시작. 성령 충만은 현상이 아니라
관계의 문제이다.
관계예요. 성령 충만은 하나님과 평화관계, 이웃과의 평화관계, 나와의 평화관계. 성령이 다스리게 되면 주님과 충만한 관계가 되는 거죠. 제가 아내하고 연애할 때 저는 부산에 있고 아내는 서울에 있는데 6개월 동안 52번을 만나고 52번 편지를 썼어요. 그리고도 그때는 뭐 전화도 잘 하기 쉽지 않은 그런 시기지만은 그렇게 막 그냥 많은 돈을 쓰고 많이 만난 그게 뭐예요? 충만했기 때문에, 관계가 친밀하기 때문에.
그래서 친밀한 관계가 성령 충만이에요. 그래서 뭐 우리는 자꾸만 뭐 방언을 하고 예언을 하고 뭐 떨림이 있고 입신을 하고 막 이런 것을 자꾸 어떤 현상을 기대하는데 그거는 하나의 현상이지 충만과는 관계가 없는 거예요. 관계는 내가 조용한 고요한 중에도 세미한 음성의 말씀을 듣고 성령의 평안을 누리고 주님과의 관계의 평화를 누리고 이런 관계의 친밀한 관계의 문제라는 거죠. 그래서 내가 성령과 얼마나 친밀하게 교제하고 얼마나 많이 대화하고 애인처럼 그렇게 살아가느냐, 그것이 성령 충만의 문제라는 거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스도와 4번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리스도와 교제하고 동행하고 능력받는 삶을 말합니다.
그리스도와 교제하고 능력받는 삶을
그래서 능력을 구할 때 주님이 능력도 주세요. 방언의 은혜를 구할 때 방언도 은사도 주세요. 그러나 더 중요한 거는 교제하고 동행하는 삶이에요. 포도나무와 가지와 같은 거죠. 모든 것을 100%. 가지는 그 포도나무 줄기로부터 뿌리로부터 100% 공급을 받습니다. 100%예요. 그래야 이제 봄이 되니까 이제 조금 우리가 봄이 된 것 같아요. 막 파릇파릇하고 전부 다 잎이 피고 꽃이 피고 뭐 벚꽃나무 이런 거 다 피었어요. 그래서 그리고 나중에 열매를 맺게 되는데 100% 우리가 가지는 나무를 의존하는 거죠. 100% 우리는 주님을 의지하고 성령을 의지하는 거죠. 이것이 성령 충만이에요. 모든 그리스도인에게 절대적으로 성령의 충만은 필요합니다. 생명줄과 같은 것이죠. 자, 여러분 이제 그림을 한번 보시면 고린도후서 2장 14절부터 고린도전서 3장 3절까지 세 종류의 사람이 이 땅에 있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는 보면 우리 마음, 원은 우리 마음이죠. 우리 마음의 중심에 내가 왕으로 있고 예수님은 내 마음 바깥에 있습니다. 이 땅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렇게 삽니다. 그래서 자기 뜻대로 모든 일을 하는데 뭐 혼란과 어떤 데는 잘 될 때도 있지만 고통, 뭐 그야말로 뒤죽박죽의 그 인생이 되는 것이 이런 주님을 알지 못하는, 주님이 내 마음속에 없는 이런 육에 속한 사람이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주님을 모르는 사람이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는 예수님을 믿어요. 예수님을 모셨어요, 내 마음에. 근데 예수님이 의자 밑에 있고 내가 여전히 왕이에요. 내 뜻대로 예수님을 내 뜻대로 예수님을 주장하는 삶이에요. 내 뜻대로. 그래서 우리가 교회 목회를 하면서 내 뜻대로 예수님보다도 목회할 때가 많고요. 내 뜻대로 선교할 때가 많고요. 가정 안에서도 예수님 믿는다고 하면서 내 뜻대로 가정을 이끌 때도 많은 거예요. 나는 죽었는데 분명히 옛사람은 죽었고 주님이 내 안에 산다고 했는데 주님이 내 안에 사는데 주님은 구석에 살아요. 필요할 때만 예수님을 불러요. 내가 여전히 왕으로 살아요. 그러니까 이게 우리의 문제잖아요. 이게 우리 교회 안에 저는 말씀드리자면 적어도 95% 이상이 이렇게 사는 거예요. 주님을 모셨지만은 내가 여전히 왕으로 사니까 날마다 안 믿는 사람하고 똑같아요. 완전히 똑같아요. 주님이 있다는 십자가가 내 있다는 것 외에는 내 마음에 있다는 것, 예수님 내가 믿는다는 것 말 외에는 내 삶은 똑같아요. 여전히 내가 모든 걸 좌지우지하기 때문에 혼란에 빠지고 고통에 빠지고 내가 예수님 믿는데 왜 이럴까? 좌절에 빠지게 되는 거죠. 이게 우리의 문제예요. 그래서 이제 세 번째 문제는 드디어 정상적으로 예수님이 내 마음의 주인이에요. 내 마음의 왕이에요. 그분이 진정한 나의 everything이에요. 모든 것이에요. 그리고 나는 더 이상 없습니다. 나는 겸손히 그 예수 그리스도 성령께 이제는 의지하고 순종하는 삶. 그랬더니 모든 일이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지게 되는 것이죠. 성령과 동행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사랑의 통로가 되는 것이죠. 이것이 성령의 사랑의 모습입니다. 저는 이 그림이 너무너무 평생 제가 대학생 때 배운 그림이에요. 대학생 때 성령 충만이 무엇인가를 가르쳐주는 그림. 근데 평생 잊을 수 없어요. 늘 의자를 하나 그려놓고 내가 의자 위에 있는가, 주님이 의자 위에 있는가. 금방 우리는 알 수 있어요. 내가 주님의 지배를 받는지 안 받는지 금방 알 수 있어요. 그때마다 회개하고 빨리 내려와서 주님이 보좌 위에 앉게 하고 회개하고, 주님 또 내가 주님의 보좌에 앉았습니다. 회개. 그럼 하나님이 또 새롭게 해주세요. 또 새 은혜를 부어주세요. 그래서 성령 충만은 늘 이 내 마음의 보좌에 주님이 왕으로 계시도록 하는 거죠. 나의 왕, 나의 주로, My Lord, my God, 그렇게 고백한 것처럼 입술로만 고백이 아니라 정말 내 삶에서 내 돈을 쓰고 시간을 쓰고 내 에너지를 쓰는 모든 것에 주님이 진정 왕으로, 주인으로 주님의 결재를 받고 주님의 통치를 받는 이것이 성령 충만. 주님과 끝없이 교제하고 주님의 인도를 받는 삶이 되는 것이죠.